안녕하세요. 두부 일로 와요. 지금 빨래를 개고 있습니다. 저희 집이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목소리가 아주 꾀꼬리 같죠? 저희 집이 건조기를 이번에 샀어요. 항상 여기 빨래 이렇게 널고 그랬는데 그걸 안 하니까 너무 편하고, 그리고 확실히 진짜 그 뽀송뽀송함이 다르고, 건조기 할 때 이렇게 같이 뭐 이렇게 뭐 넣던데 그게 향을 주니까 엄청 좋더라고요, 저는. 어머, 근데 이렇게 정전기가. 여기! 이거 뭐야? 에이, 재밌다. 재밌지? 아니, 여기는 메인 무대거든요? 무대에서 좀 벗어나 주실래? 이건 두부 거거든요? 두부 거? 그냥 이렇게 놓죠. 정답이네. 두부랑 빨래를 마저 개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안녕하세요. 어머, 다 열렸네. 저는 지금 아침에 할 게 있었어가지고 할 거 다 하고, 그 다음에 화장도 다시 싹 지우고, 그 다음에 커피를 사왔어요. 저희 동네에서. 잠깐 나갔다 왔죠. 당이 떨어져서 그래서 이렇게 달달한 아이스 바닐라 라떼를 사왔습니다. 저는 이제 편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편집 안 한 지 좀 오래돼가지고 오늘은 그럼 편집을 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안녕. 하얘졌네.
잘 땐 안 터지고 자고 일어나니까 터지더라고.
알곱창. 야채 하나, 알곱창 하나 이렇게 하면은 알곱창이 훨씬 더 많게. 너무 먹고 싶어서 곱창이.
나 너가 딱 그 얘기 한 날 둘이 갔다 왔거든.
어.
곱창 먹으러 엄마 아빠랑. 엄마랑 얼마 놀지도 못했는데.
맛있어.
아, 진짜 내 사진 한번 나도 찍어야지.
종이빨대.
친구를 만나러 가로수길로 갈 겁니다. 안녕.
파랑 불닭. 이거. 아, 이거. 대짜. 그다음에 계란찜. 그다음에 뭐 시켰지? 이거. 참치마요지 뭐. 국물에다가. 여기는 숙주를 많이 줘서 좋아해. 체크 타임. 캣.
아.
근데 그거 진짜 마그네슘 먹으면 바로 해결돼.
한 3일째 이래.
혹시 집에 없어?
없는 것 같은데.
그냥 원래 총명했잖아. 내가 다른 건 욕해도 걔 일 못한다고 욕하진 않았잖아. 뭐 다음에 메이저리그 우승 또 해야지 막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해.
근데 이때는 아마 이랬을걸? 어, 잘났다, 잘났다. 존나 꾸러기. 꾸러기인 척. 와, 배불러.
예쁜 거 가져가기.
누가 그렇게 가져가래?
아, 여기다.
오늘 뭐 잘 산다. 가져갈라 그래.
그거라고?
아, 얘 뭐라고 말해도 듣지 않는 사람은 얘가 혹시 내가 엄청 어떤지 모르겠는데 속이 엄청 엄청 죽은 것 같거든. 남이 뭐라고 하든지 안 들려. 지가 하는 대로 지가 하는 대로 그냥 안 해. 그래갖고 너무 정하고 얘도 정하야. 얘네는 좋은 친구 사이일 수 있어. 왜냐면 걔는 사람을 듣고 같은 너무 사랑하거든. 세미하고 비교해서 정화랑 정화를 비교했어. 걔는 좀 세밀하고 뭔가 활동을 하기 위해서 남 기운이나 감 기운이 필요하거든. 그래서 아, 팬 좀 있는.
오빠가 컵을 하나 빌려줘.
것 같아. 싼 게 이제 차돌박이 2마리 14대나 갈비살.
안녕하세요. 전 이제 밥을 먹고 들어왔고 그래서 낮잠을 좀 자볼까 해요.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 안녕. 저녁도 먹고 좀 쉬다가 이거를 하려고 가져왔어요. 약간 탈색제 같은 건데 전 눈썹이 너무 진해서 이걸로 살짝 연하게만 염색해주려고. 이런 느낌. 이거 하고 씻고 나왔는데 이게 보이실까요? 이렇게 여기 좀 갈색 되지 않았나요? 괜찮죠? 이게 괜찮다니까요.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좋은 밤 보내세요. 안녕.
어쩐지 뭔가 인상이 달라졌더라.
염색했어.
염색했어?
어.
염색한 거야?
어.
어쩐지 더 커졌어? 바르는 거 없어?
안 발라. 있어도 절대 안 바를 거야.
그거 발라 바로 나.
칼국수. 시뮬레이션. 만둣국. 칼국수.
만둣국에 진짜 만두밖에 없구나.
만두밖에?
먹겠습니다.
국물 맛있어?
내 스타일이야.
후추 맛 나고 약간 그런.
한번 먹어봐, 내 거. <clears throat> 국물 맛이 다른 거 같아.
맛있어.
안 나온다. 근데 반에서 내가 제일 높았어.
밥 2차 밥. 출발.
그래도 맛있어.
참치, 이거 참치. 운동하다 토하는 거 아니겠지?
아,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.
연어. 응, 연어 맛있어.
안 먹어? 이거 맛있던데?
응.
싫어해?
응. 뭘, 어떻게?
잡아봐. 아, 손톱은 조금 이 정도는 좀 짧은 거지. 짧은 건 아니야. 이 정도는.
자기가 말 안 해주지. 아무.
엉덩이가 이 뒤로 간다고 생각하고 엉덩이 뒤로. 왼발 붙이고 둘, 그렇지, 그리고 둘, 그리고 둘. 이것만 가는 거야, 엉덩이. 그렇지. 천천히 천천히 붙이고 골반만. 그렇지. 이쪽은 잘한다. 이쪽 완벽한데? 그거 완벽해 그거.
이 다리 그렇지. 그렇지. 하나 이 다리가 있잖아. 근데 얘를 다리만 이렇게 하니까 당기면 다리가 당기고 이 골반은 앞으로. 그렇지. 그리고 그렇지. 둘. 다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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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다리 이렇게 하고 골반을 얘를 이렇게 당기는 거야. 골반.
앞으로. 그렇지.
공인데 왜 이렇게 되셨죠? 어? 어? 앉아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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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엎드려. <gasps> 아이고 재밌다. 이? 점프. 이거는? 버릴 거야? 그럼 이거는? 두부 그럼 이거는? 두부 그럼 이거는? 두부 이거는? 이거 그럼 너 나 이거 가지고 논다? 두부 그거 가지고 놀 거지? 나 이거 가지고 논다.
그래. 그럼 나 이거 가지고 논다. 욕심쟁이! 응?